안녕하세요. 신축빌라 소개해드리는 공인중개사 민소장입니다. 오늘은 매교역 도보 십 분 수원 중고등학교가 도보 통학 가능한 인계동 신축빌라 테라스 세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기준층은 모두 분양 완료되었고 넓은 야외 테라스가 있는 사 층 마지막 세대로 거실에 무풍 에어컨과 공기청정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각 방에도 에어컨이 있어 올여름 더위 걱정 없이 지내실 수 있는 수원 인계동 신축빌라입니다. 수원 전지역 다양한 신축빌라 매물을 갖고 있으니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수원 민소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